오케이. 오늘은 미래 시제를 배우는 날이죠. 미래를 완성할 때는 6가지 표현이 필요하다.
여섯 가지.
계획하는 미래인가 예측하는 미래인가 잘 나눠서 생각을 해주세요. 난 내일 그녀를 만날 거다. 내일이라는 미래의 상황인데 걔를 만날 거라는 건 이 사람이 계획한 거죠. 반면에 내일은 날씨가 추울 거예요.
네.
이렇게 얘기하면 이 사람이 계획한 건가요?
아니요. 예측.
날씨는 계획할 수 없기 때문에 예상을 하고 있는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는 situation이죠. 아래에 보이는 will이랑 be going to를 우리가 미래를 나타내는 대표적인 표현으로 먼저 정리를 해보면 계획을 할 때 will도 할 겁니다. be going to도 할 겁니다. 한국어로는 동일한 해석을 보여주는 것 같아도 will 같은 경우에는 괄호 안의 말이 중요하죠. 언제 결정하면서?
지금.
지금 결정하면서. 미리 계획이 없었던 상황에서. 미리 계획이 전혀 없던 상황에서 지금 결정하면서 뭐뭐 할 겁니다 라고 말할 때는 will을 써주셔야 돼요. 반면에 be going to는 괄호 안에 보면 미리 결정한 계획에 대해서 밝히면서 나 오늘 이거 할 거다. 내일 요거 할 거다. I'm going to have dinner with Sam tonight. 나 오늘 쌤이랑 저녁 먹기로 했어. 쌤과 미리 계획이 되어 있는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I'm going to have dinner with Sam tonight. 이렇게 be going to를 사용해 주셔야 되고. 반면에 Can somebody close the door please? 누가 문을 좀 닫아줄래요? 이랬더니 Okay, I'll do it. 제가 할게요. 미리 계획한 게 아니라 지금 즉석에서 결심을 했다고 볼 수 있는 상황이죠. 즉석에서 결정한 건지 아니면 미리 계획된 건지 잘 나눠주셔야 되겠죠. We should keep this to ourselves. 이거 우리끼리에게만 keep, 유지시켜야 된다. 이렇게 당부를 했더니 Sure, 당연하지. I will not tell anyone. 아무한테도 말 안 할게. 언제 결정했죠?
지금.
지금 순간적으로 결심한 거기 때문에 I will not 해주셔야 되고 이 대사는 영어에서 괄호 안에 보여드리는 형태처럼 줄여서 쓸 때 발음 연습이 조금 많이 필요한 단어죠. 발음 제가 예전에도 많이 조언드렸었는데 won't, won't. Sure, I won't tell anyone. 그 누구한테도 말하지 않을게. I'm trying to persuade him. 난 걔를 설득하려고 노력 중인데 but he won't listen to me. 내 말을 안 들으려고 해 라는 대사가 나왔는데 will not은 거절이나 고집의 느낌을 나타내주면서 안 하려고 해 라는 해석으로도 영어에서 굉장히 많이 활용된다는 점. 앞으로 숙어처럼 안 하려고 해, won't. 이 안 하려고 해 라는 말투는 사물이나 동물에게도 굉장히 많이 활용되는 표현이라서 그 아래 예시 보면 I'm In the middle of the road.
I'm
내가 지금 길 한복판인데 and my car won't start. 갑자기, all of a sudden. 갑자기란 숙어 외워주시고 all of a sudden. 갑자기 시동이 안 걸리려고 해. 자동사에 대해서도 안 하려고 한다 라는 거절이나 고집의 뉘앙스를 쓸 수 있죠. 그럼 아래에서 있는 문제들을 전부 다 풀어주세요. Question 1의 1번. 세라가 아직 안 왔어. 여기서 hasn't come은 아직 오지 않았다. 도착이 완료되지 않았다. 이렇게 yet 해결되지 않았다라는 걸 말하는 표현이고, 그랬더니 B가 I'll call her then. 그럼 내가 지금 그녀에게 전화해볼게. 즉석에서 결정한 미래는 will을 써줘야 되는 거죠. Do you have any plans tonight? 너 오늘 저녁에 계획 있니? Yes. 계획 있다고 했으니까 미리 계획한 부분을 밝힐 때는 We're going to watch the game together tonight. 그러면서 조금 덧붙이기를 If you don't have any plans yet, 너 아직 계획 없으면 Will you join us too? 너도 우리한테 낄래? 지금 계획을 해볼래? 요런 의도로 던진 질문이니까 will이 딱 어울리는 거죠. A가 Why is Jenny crying? 제니 왜 울어? 이렇게 물어봤고 그랬더니 B I don't know. She won't say anything. Won't. 아무 말도 안 하려고 해. 이렇게 거절하고 있다 말하기를. 고집을 부리고 있다. 그치만 지금 본 표현들은 이렇게 사람의 의지를 반영하는 미래의 부분이었다면 아래에서 볼 표현은 계획이 아니라 미래에 대해서 예측할 때. 예측을 할 때는 대부분의 경우에 누굴 써줘야 됩니다.
Will.
날씨가 좋을 것이다, 나쁠 것이다, 그녀가 좋아할 거다, 싫어할 거다. 이런 날씨라든지 반응을 예상할 때는 기본적으로 will을 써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하지만 be going to를 이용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경우를 잘 살펴보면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데 보통은 눈앞에 어떤 situation이 벌어지고 있고요. 그 상황을 근거로 직후에 있을 것 같은 미래를 예상하면서 뭐뭐일 것 같다 라고 말할 때는 be going to를 항상 쓰는 걸 캐치해낼 수가 있어요. It'll be really cold tomorrow. 내일 진짜 추울 거야. 이거는 일반적인 날씨 예측으로 will을 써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커피컵을 들고 있는 아이 손이 이렇게 점점 기울어져서 제가 그걸 보면서 Be careful, you're going to spill the coffee. 이렇게 너 커피 쏟을 것 같아 라고 말하는 장면인데요. 자, 이건 제가 미래를 계획했어요? 예측했어요?
예측이요.
예측했죠. 하지만 이 사람의 행동, 지금 보이는 상황을 근거로 미래를 예측했기 때문에 you're going to 하셨죠. 그러면 question 1에서 1번, 6번, 그리고 9번부터 13번까지를 풀어주세요.
A. 애초에 질문에서 보면 파티 음식을 누가 해결할 거니? 이렇게 be going to로 애초에 물어봤어요. 계획을 물어본 거죠. 걱정하지 마. We're going to order pizza. 우리 피자 시키기로 했어. 계획을 세운 미래를 얘기할 때는 be going to. 근데 6번에서
I'm in class now.
맞아요. Sorry, I'm in class now. I'll call you. I'll text you when I finish. 나 끝날 때 전화할게. 끝날 때 문자할게. 여기서는 미리 계획이 있었던 게 아니라 지금 연락이 오거나 뭐 문자가 와서 나 지금 수업 중이니까 나중에 연락할게 이런 대사고 즉석에서 결정한 부분은 will로 표현한다. 9번 I heard you guys are going to visit him at the hospital. Can I go with you? 병원에 그를 방문할 계획을 세웠고 그 계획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니까 be going to. 근데 파티에서 Will you dance with me? 너 나랑 춤춰줄래? 이렇게 얘기하는 장면이면 이거는 즉석에서 결정해줄래? 라는 의도의 대사고 미리 나랑 춤출 계획하고 왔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 아니기 때문에 will을 이용해서 대사가 이뤄졌겠죠. 그리고 11번 같은 경우에는 계획이 아니라 예측이에요. 이때 줄을 보면서 현재 상황을 보면서 미래를 예측하는 장면이기 때문에 look at the line. It's going to take at least an hour to get in the store. 저기 들어가는데 적어도 1시간은 걸릴 것 같아. 여기서 take라는 표현은 시간이 걸리다라는 해석으로 오늘 등장했고 take 그리고 얼마의 시간이 걸리다 at least 적어도라는 말을 붙여서 적어도 1시간 걸릴 거다. 그리고 to 하는 데에 to get in the store 이렇게 세트로 연습을 해두셔야 되는 대사입니다. Take 얼마의 시간이 걸릴 거다 to 하는데 이렇게 세트로 꼭 기억해 주셔야 되는 일종의 숙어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12번에서 깝깝한 답답한 할 때 I'm frustrated. She's obviously 명백하게 mad at me. 나한테 화가 났는데 but she won't tell me the reason. 이유를 말을 안 해주려고 해. 그러니까 왜 화났는지 모르겠는데 이유를 말을 안 해주려고 하니까 얘 기분이 어때요?
답답해요.
답답하다가 영어로 뭐죠?
Frustrated.
네, 다시 한번 해볼까요? Frustrated.
Frustrated.
Frustrated. I'm trying to connect this USB drive를 연결하려고 노력 중인데 but my computer won't recognize it. 내 컴퓨터가 인식을 안 하려고 해 라는 대사죠. 인식하다, recognize. 알아보다, 인식하다, recognize. My computer won't recognize it. 인식을 안 하려고 해. 이렇게 기계인 컴퓨터가 고집을 부리고 있다. 말을 안 듣는다. 라는 대사를 will not을 이용해서 표현해 줄 수 있죠.
두 가지를 정리했습니다. Will을 쓸 것인가, be going to를 쓸 것인가. 그럼 그 다음 아래 포인트에서 세 번째 미래 표현을 만나볼게요. 누구를 이용해서도 미래에 계획된 부분을 표현할 수 있다.
B I N G B I N G.
be ing를 이용해서도 미래에 계획된 부분을 표현할 수 있다. He's coming back soon. 그가 곧 돌아올 겁니다. 라든지 아니면 We're watching the baseball game together tonight. 우리 오늘 같이 야구 경기 보기로 했는데 이런 대사에서 be ing를 이용해서도 계획된 미래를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것을 엿볼 수 있어요. 다만 우리가 be ing는 사실 미래로 먼저 만났던 아이가 아니죠. 저희 이번 달에 공부를 시작하면서 맞아요.
진행형.
진행형으로 먼저 만났던 표현인데 주변에 쓰인 시간 표현이라든지 이 대화의 흐름을 잘 생각하면서 여기 있는 be ing가 진행인가 미래인가 사실 매번 구분을 해줘야 되는 것이고요. What are you doing now? 이렇게 물어보면 너 지금 뭐 하는 중이니?
너 뭐해?
What are you doing tonight? 이렇게 물어보면
너 오늘 밤에 뭐해?
<laughs> 너 오늘 밤에 뭐 할 계획이니? 상대한테 묻는 거죠. 모양이 똑같으니까 주변 정황, 즉 해석으로 구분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be going to랑 be ing의 특징을 살짝 비교해 두도록 할게요. Be going to랑 be ing는 미리 계획된 미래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똑같다라고 생각해 두세요. 전혀 차이가 없다. I'm going to make lasagna tonight. I'm making lasagna tonight. 둘 중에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다만 미리 결정된 계획을 표현할 때 왕래 발착 동사가 사용된다면 왕래 발착 동사는 아래에서 보는 것처럼 가다, 오다, 출발하다, 도착하다, 떠나다 등 이동의 느낌을 보여주는 동사를 전부 다 왕래 발착 동사라고 합니다. Be going to랑 be ing를 둘 다 써도 좋지만 be ing를 사용하는 게 더 좋다라는 점을 기억해서 The movie is going to come out soon. 영화가 곧 나올 겁니다. 라는 표현보다는 The movie is coming out. Coming soon. 이런 식으로 줄여서 예고편에 많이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 나 오늘 저녁에 떠날 거다 라는 부분에서도 떠나다 라는 동사인 leave가 쓰였기 때문에 I'm going to leave tonight. 세 번째 문장보다는 I'm leaving tonight. 이렇게 마지막 형태를 쓰는 게 자연스러워요. Be going to를 써도 되고 be ing를 써도 되고 전혀 해석 차이가 없지만 다만 갈 거다 올 거다 이런 내용이라면 be ing가 best 표현이라는 거. 그리고 가장 큰 차이점은 사실 3번에 있는데요. Be ing는 예측할 때는 전혀 쓰지 않는다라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Look at Linda's face. She's going to cry. 곧 울 것 같아.
이거는 제가 아까 조언드렸던 눈앞에 린다의 표정을 보면서 곧 이럴 것 같다라고 말하는 미래 예측으로 be going to를 딱 써야 되는 그런 situation이었는데 반면 be ing를 이용해서는 look at Linda's face, she's crying 이런 식으로 울 것 같다라는 말을 할 수 없다는 거. 그래서 be ing는 계획에 대해서만 쓸 수 있는 표현이고 예측을 할 때는 전혀 활용되지 않는다. 여기까지 포인트를 전부 다 종합해서 아래 question에서 풀어주시면 돼요. 오케이. 발표된 것처럼. 여러분, 발표하는 사람, 새로운 소식을 알리는 사람이 announcer이죠. Announcer. 그래서 as announced. 알려진 것처럼, 발표된 것처럼 we're going to have an important seminar tomorrow. 이미 계획되어 있었기 때문에 be going to 정답. 2번. 내일 그 사람이 현장으로 갈 거란 얘기를 들었어. 미리 계획되어 있는 부분이니까 사실은 he's going to go to 해도 되고 he's going to 해도 되고 양쪽 다 틀린 표현은 아니지만 be ing를 이용해서 he's going 이라고 하는 게 best 정답이었죠. 현장으로 갈 거다, 가다라는 왕래발착의 계획을 말했기 때문이에요. Mr. Jackson이랑 통화할 수 있을까요? 그랬더니 B가 he's not at his desk now. 자리 비우셨습니다. I'll tell him to call you back. 다시 전화 걸라고 말씀드릴게요. 지금 즉석에서 그럴게요 라고 계획을 세웠기 때문에 will을 이용해서 대사가 이루어졌어야 했죠. 7번에서는 head라는 동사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보면 head는 우리의 신체에서 머리를 말하는 거죠, 여러분. 머리. 그런데 동사로 쓰면 그쪽으로 머리를 돌리다, 그쪽으로 향하다라는 표현이 됩니다. 이동하다류가 나왔으니까 둘 다 괜찮지만 I'm heading to the airport in 10 minutes. My flight leaves at 1. 내 비행기가 1시에 떠날 것이다. 비행기가 떠날 것은 계획된 미래죠. 게다가 떠날 거다라는 계획이니까 My flight is leaving 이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질문이 나올 수 있어요. 충분히. 하지만 여기서는 오히려 지금 본문에 보는 것처럼 leaves, 단순 현재 시제가 쓰여야 하는데 그 이유가 바로 다음 페이지에 소개되어 있습니다. 현재 시제로 미래를 표현하는 경우가 있다. 모두에게 공개된 계획이나 시간표를 이야기할 때는 단순 현재 시제로 말해줘야 영어에서 가장 올바른 표현이다. 비행기 시간이라든지 기차 시간, 공연 시간, TV 편성표, 스포츠 경기 시간, 인터넷에 표로 만들어져서 딱 공개된 계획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계획들을 얘기할 때는 be ing나 be going to 아니라 오히려 지금처럼 단순 현재 시제를 써주셔야 돼서 The game begins at 6:30 tonight. 내 수업 얘기도 My class finishes at 1 tomorrow. I'll call you then. 질문을 할 때도 의문문일 때도 What time does the concert start? Does를 이용해서 마찬가지로 부정문일 때도 The concert doesn't start until 7 p.m. 7시까지 시작하지 않는다. 이렇게 꼭 의문문 부정문에서도 단순 현재 시제를 쓴다라는 점을 챙겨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아래에서 영작을 저희 좀 해볼게요. I'm watching a movie with Linda tomorrow. 물론 이때 I'm going to watch 라고 해도 됩니다. 반면에 don't be late, 늦지 마. The movie starts at 7. 영화 7시에 시작할 거야. 이런 대사는 이렇게 인터넷에 몇 시에 시작할 거다, 몇 시에 끝날 거다 다 공개된 미래죠. 그래서 반드시 현재 시제를 이용해서 말을 해주셔야 돼요. 그럼 아래에서 뭐뭐 하는 중일 것이다. I'll be able to wrap up. Wrap up. 정말 많이 쓰는 숙어예요. 마무리 짓다. This task. 이 업무를, 과제를 around 7. 7시쯤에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아. Call me when you finish. 너 끝날 때 전화해. I'll still be working at the office then. 나 그때 아마 여전히 사무실에서 일하는 중일 거야. 이랬어요. 7시쯤에 계속 자기도 일하는 중일 것 같다. 특정한 미래 딱 일순간에 뭔가를 하는 중일 것 같다라고 말할 때 앞으로 will be ing를 써주시면 됩니다.
Can I call you back around 4 in the afternoon?
맞아요. 이때 back을 붙였다는 건 다시 전화드려도 될까요? 이거죠. Can I call you back around 4 in the afternoon? 오후 4시쯤 다시 전화를 드려도 될까요? 그랬더니 얘가 I think we'll be having a meeting. 아마 우리 회의하는 중일 거라서 4시쯤에는. So call me after 5, please. 5시 이후에 전화 주세요. 이렇게 말한 장면이 됐죠. 이렇게 미래 순간에 뭔가를 하는 중일 것이다 하면 will be ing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will be ing도 엄연히 진행형이기 때문에 상태 동사로는 만들 수 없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상태 동사들은 진행형을 못 만든다. 그럼 저희 여섯 번째 미래 표현 다음 페이지에서 만나볼게요.
네.
바로 사람들이 되게 어려워하는 will have pp 미래 완료입니다. 사실은 전혀 어렵지 않은데 생긴 게 조금 부담스럽게 생겼어요. 현재나 과거의 상황이 미래까지 이어질 때 뭔가 두 가지 시점을 연결해주는 말투고요. 지금 있는 상황이 미래까지 계속될 거다를 예측할 때 특히 한국어 해석을 즉석에서 외워보면 언제면 계속 뭔가를 하는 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By the end of the year, we'll have known each other for 15 years.
By
15년 동안 서로를 계속 알아가는 게 된다. 여러분, 지금 이 두 사람은 서로 계속 알아왔죠? 하지만 오늘이 15년이 아니죠. 올해 말이라는 미래까지 미리 포함해야 15년이 되는 거예요. 현재 상황과 미래 상황을 미리 계산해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현재랑 미래가 이 말투에 다 포함되어 있다. Will have pp가 등장하는 것이고요. He'll have worked here for 7 years next month. 다음 달에 얘도 벌써 7년 동안 7년째 여기서 일하는 게 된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나 집중해서 봐둬야 되는 점은 주어가 he더라도 will have worked. He가 주인공이라고 해서 has를 쓰거나 하는 경우는 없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두 번째 해석을 이제 잘 파악해주면 되는데 그게 끝나 있을 거다라고 완료돼 있을 거라고 상대한테 강조해주고 싶을 때 그때는 이미 뭔가를 했을 겁니다 라고 말하고 싶을 때 will have pp가 또한 쓰일 수 있다는 거. By the time you come home, 너가 집에 올 때쯤에 I'll have made dinner. 내가 이미 저녁을 다 만들어 놨을 거야. 또 너 내일 일어나기 전에 Before you wake up tomorrow, I'll have gone to work. 이미 출근했을 거야. 이미 내 출근이 완료됐을 거다. 상황이 벌어졌을 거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will have pp를 써주실 수도 있어요.
네.
그럼 아래 question에서 1번, 2번, 4번을 풀어볼까요? <laughs> 이제 계속 말을 하니까 목이 쉬기 시작했어요, 제가.
Have been.
<laughs> 맞아요. As of 외워주세요. 뭐뭐로서 엄청 많이 쓰는 표현. 오늘로써 25년 동안 계속 결혼한 사이가 됐다.
Will have been.
We'll have been married for 5 years tomorrow. 내일 우리 5년 동안 결혼하는 사이가 된다. 5년째 계속 결혼하게 된다. 4번에서 시간 못 맞춰갈 것 같은데 I don't think I can be there on time. 정시에 거기 도착 못할 것 같다. By the time I get there, 내가 거기 도착했을 때쯤엔 the concert will already have started. 이미 시작했을 거야. 여기서 will have pp는 특정 미래 시점 이전에 이미 상황이 일어나 있을 거다. 완료의 의미를 보여주는 말투죠. 그래서 오늘 미래 표현 6가지 보겠습니다 한 거 다 봤죠?
예.
다음 페이지에서 빈칸 채우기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지금 제가 뭔가 할게요.
Will
이런 거는 will. 그리고 내일 날씨 추울 거래요. 이런 것도 will. 하지만 be going to 미리 결정된 부분이라서 제 표정 봐.
be going to.
곧 울 것 같아. 지금 눈앞에 표정을 보면서 미래를 예측할 때도 be going to.
Be going to. Going.
하지만 영화가 곧 나올 거다, 나 곧 떠날 거다 이런 식으로 올 거다 갈 거다 계획이라면 be ing를 이용해 주시면 되겠고, 모두에게 공개된 계획이나 시간표는 현재 시제로 말해줘야 되기 때문에 비행기가 올 거다 떠날 거다 이런 거는 the flight leaves 이렇게 단순 현재 시제를 이용해서. 그리고 4시쯤 회의하는 중일 겁니다. Will be ing.
Will be I G.
그치만 다음 달에 여기서 10년째 계속 일하는 게 된다 라든지 아니면 다 네가 오면 이거 다 마무리돼 있을 거다. 이렇게 지속 또는 완료를 얘기하는 대사에서 will have pp를 쓸 수도 있다는 거. 여기서 살짝 플러스 팁을 두 가지 정도만 더 받으면 오늘 레슨이 끝나는데, 첫 번째, 어떤 표현은 실제 쓰이지 않는다.
Will have been ing 는 사용되지 않는다.
실제 없는 표현입니다. 맞아요. Will have pp가 있으면 will have been ing도 있지 않냐 이런 이론으로 갈 수 있어요. 아무도 쓰지 않는 표현이기 때문에 없다라고 결론을 지어두시면 돼요. 그리고 오히려 팁 2는 굉장히 예외인데 너무너무 중요한 예외. When 이라는 시간 표현이나 if 만일 뭐뭐라면의 의미를 보여주는 이런 조건 표현에서는 미래 상황을 미래로 표현하면 안 되고 반드시 단순 현재 시제로 표현해야 된다. When I finish work tomorrow, I'll call you. When I finish. 미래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단순 현재 시제를 써줘야 된다는 거. If he calls me tomorrow, 단순 현재 시제. 미래 상황을 미래로 쓰면 안 되고 반드시 단순 현재로 표현해야 돼요. 그런 표현을 외워볼까요? When,
When, for,
before, after, 전에 후에, 할 때까지 until, 뭐뭐 할 때쯤에 by the time, 하자마자 as soon as, 만일 뭐뭐라면, 만일 뭐뭐가 아니라면 unless, unless, 그리고 심지어 뭐뭐 한다 할지라도 even if, 미래 대신에 even if 안에서 무슨 시제를 써야 된다?
after, by the time, by the time, as soon E, unless, even if.
현재 시제를 써야 한다. 그럼 오늘 마지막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1, 3, 5, 6번, 7번, 10번 풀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I'm going on a business trip on Monday. I'm coming back here on Friday. 그리고 출장 가다 숙어로 외워보면 go on a business trip, go on a business trip. 다음에 경기는 7시에 시작할 거야. 늦지 마. 이런 대사는 The game starts at 7. Don't be late. 이렇게 이야기가 돼야 되겠죠. 모두에게 공개된 계획. 단순 현재 시제. Hi. 전화 걸 때는 저 제이미예요 할 때 this is 쓴다는 점 다시 한번 기억을 살려주시고 Jack 거기 있나요? 이랬더니 No, he's not home.
걔 지금 집에 없는데? But I'll tell him that you called. 네가 전화했었다고 말해줄게. 즉석에서 결정하는 거라서 I'll tell him. She'll be really mad if she hears the news. 걔가 이 소식을 들으면 진짜 진짜 화낼 텐데. If 안에서는 미래 대신에 현재를 써야 되기 때문에 hears가 나와주는 거죠. By the time you finish work, 너 일 끝날 때쯤에 we'll already have arrived at the party. 우리는 이미 파티에 도착해 있을 거야. 이런 대사예요. 이미 상황이 완료돼 있을 거다. 우리는 이미 거기 도착이 완료되어 있을 것이다. You'll understand. 넌 이해할 거야. When you meet her in person. 네가 그녀를 직접 만났을 때. In person, 실물로 직접이라는 너무 유명한 숙어고요. 이때 understand는 상태 동사니까 진행형으로 쓰지 않아요 라는 포인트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셔야 되는 케이스였습니다. 미래를 정리해본 레슨 6였고요. 복습을 꼼꼼히 잘해주셔야 되겠죠.
네.